호랑이가 담배를 피던 시절, 깊은 산속에 비록 가난하지만 사이좋은 오누이와 홀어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오누이의 아버지는 일찍 세상을 떠났고 어머니 혼자 집으로부터 몇 고개를 넘어가야만 나오는 먼 거리의 장터에 가서 집에서 만든 떡을 내다 팔며 생계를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날은 오누이의 어머니가 정성스럽게 만들어 가져간 떡이 잘 팔리지 않아 늦은 시간까지 장터에서 팔다 그만 밤이 되어 더 이상 손님을 기다릴 처지가 못 되었습니다. 할 수 없이 홀어머니는 남은 떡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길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홀어머니는 첫 번째 고개에서 그만 호랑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만 눈앞이 아득하고 어찌하나 하는 생각과 함께 자식들이 눈앞에 아른거렸습니다. 그러던 차에 호랑이가 말하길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라고 위협하자 어머니는 벌벌 떨며 떡을 하나 던져주었습니다. 그러자 호랑이는 떡을 먹고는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다행히 그렇게 그 떡을 먹고 가버린 줄 알았으나 호랑이는 어머니가 다음 고개를 넘어갈 때 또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는 또다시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호랑이는 고개를 넘을 때마다 계속해서 똑같이 나타나 똑같은 대사를 반복하며 떡을 하나씩 하나씩 뺏어 먹었습니다. 그렇지만 결국 떡은 모두 그렇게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사실을 알게 된 호랑이는 마치 약속을 지킬 것처럼 어머니를 살려주었고 어머니는 마음을 쓸어담으며 서둘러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호랑이는 약속을 지킬 생각이 아니었습니다. 자기 배를 채울 생각만 가득했던 못된 호랑이는 그렇게 떡이 다 떨어진 홀어머니의 뒤를 밟아 조용히 따라갔습니다. 그렇게 집을 알아내어 아이들까지 잡아먹어 배를 채울 속셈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집을 알아내게 된 호랑이는 홀어머니마저 집 앞에서 잡아먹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아예 아이들까지 잡아먹을 생각을 하며 호랑이는 홀어머니의 옷을 입고 위장한 채 그 집을 찾아갔습니다.
그러던 한편 시간이 늦었음에도 자신들의 어머니가 돌아오시지 않자 오누이는 걱정을 하면서 오매불망 애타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대뜸 문 밖에 발소리가 들리자 아직 어린 여동생은 어머니가 돌아오신 줄 알고 기뻐하며 바로 문을 열려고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나마 판단력이 있었던 오라버니는 뭔가 어머니의 기척이 나지 않고 조용하고 생소한 발소리만 들리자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나가려는 동생을 말리고 문 밖을 향해 어머니 오셨나요? 라고 물어보았지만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라버니는 만일 어머니시라면 목소리를 내서 어머니인 것을 알려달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호랑이의 목소리가 사람의 목소리처럼 게다가 어머니의 목소리처럼 될 수는 없는 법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오누이의 의심을 풀기 위해서는 할 수 없이 나다, 어머니야 라고 말하자 오라버니는 어머니 목소리가 왜 그렇게 쉬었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호랑이는 떡을 팔다 보니 목이 쉬어서 그렇다 라며 둘러댔습니다. 하지만 의심이 풀리지 않은 오라버니는 이번에는 문 사이로 손을 내밀어 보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호랑이가 문풍지를 뚫고 틈 사이로 자신의 앞발을 내밀어 보여주었습니다. 그러자 오라버니는 분명 어머니에게 병고가 생긴 것이라는 확신을 했고 몹시 슬펐지만 눈물을 감추고 침착하게 말하였습니다. 이것은 엄마의 손이 아니에요. 어머니의 손은 비록 거칠지만 따뜻하고 고운 손이랍니다. 라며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호랑이는 오랜 시간 동안 일을 해서 손이 더욱 거칠어졌구나 라며 둘러댔습니다. 그러자 더 이상의 대꾸는 의미 없다고 판단한 오라버니는 그 정체를 확실히 알기 위해 이번에는 문풍지에 구멍을 뚫고 눈동자를 보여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호랑이는 자신의 얼굴을 가까이 가져가 눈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오라버니는 문풍지의 구멍 사이로 희번덕한 노란 눈과 마주쳤고 오라버니는 어머니를 해친 것이 바로 그 호랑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라버니는 슬픔을 억누르고 도망치기 위해서 이번에는 똥이 마려우니 기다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호랑이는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어서 방구석에서 그냥 싸거라 하였습니다. 그러자 오라버니는 에이, 그럼 냄새가 나서 못 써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호랑이는 그러면 마루 위에다 싸거라 하니 에이, 나가다 밟으면 못 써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또 이번에는 정 그렇다면 마당에다 싸라 라고 하니 에이, 마당에 싸면 온갖 똥개들이 몰려올 거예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말문이 막혀버린 호랑이는 일단 알았으니 냉큼 다녀오라고 했고 그렇게 오누이는 뒷간으로 도망쳤습니다. 오라버니는 즉시 동생의 손을 꼭 잡고 서둘러 뒷문으로 빠져나와 나무 위로 몸을 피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아이들이 돌아오지 않자 호랑이는 그만 화가 나서 서둘러 그들을 찾았지만 아무리 찾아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한참을 헤매던 호랑이는 우연히 근처의 우물에서 그토록 찾던 오누이가 들어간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이에 호랑이는 자신의 정체가 탄로가 났음에도 어떻게든 그들을 잡아먹기 위해 오누이를 구슬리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리고 오누이에게 부드럽게 타이르듯 말했습니다. 얘들아, 거기 우물 속엔 어떻게 들어갔니? 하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아이들은 깔깔대며 웃었습니다. 하지만 여동생이 순간 아무 생각 없이 우린 나무 위에 있는데 라고 말해버리는 바람에 호랑이는 위를 쳐다보니 나무 위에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호랑이는 옳다쿠나 하고 이번에는 군침을 삼키며 다정하게 물었습니다. 그럼 나무에는 어떻게 올라갔니? 하고 묻자 오라버니는 호랑이의 속셈을 금세 알아차리고는 우리는 손발에 참기름을 바르고 올라왔지 라고 거짓말을 했습니다. 호랑이는 곧바로 부엌에 가서 발에 참기름을 바르고 왔는데 미끌미끌한 참기름 때문에 자꾸만 나무 줄기에서 미끄러져 굴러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런 호랑이의 모습을 보며 오누이는 어느새 어머니를 잃은 크나큰 슬픔과 무서움도 잠시 잊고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렇게 신나게 웃던 여동생이 순간 자기도 모르게 도끼로 나무를 찍으며 올라오면 쉽게 올라올 수 있는데 라고 올라오는 방법을 그만 발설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자 너무 놀란 오라버니는 어리고 순진한 여동생의 입을 얼른 손으로 막았지만 이미 때는 늦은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걸 들은 호랑이는 그르릉 웃으며 얼른 도끼를 꺼내 들고 와서는 나무를 쿵쿵 찍으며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모습을 보며 오누이는 너무나 무서워 호랑이를 피해 계속 올라가 나무의 꼭대기까지 다다랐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올라갈 곳이 없자 오누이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눈물을 흘리며 하늘을 향해 빌기 시작했습니다. 하느님, 하느님, 저희를 구해주시려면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그렇지 않으면 썩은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그러자 정말 하늘에서 새 동아줄이 스르륵 내려왔고 오누이는 그 동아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서 가까스로 목숨을 건졌습니다. 그러자 이를 본 호랑이도 하늘에 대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하느님, 하느님, 저의 배고픔을 달래주시려면 새 동아줄을 내려주시고 그렇지 않더라도 새 동아줄을 내려주세요. 라고 빌었습니다. 그러자 놀랍게도 하늘에서 동아줄이 내려왔습니다. 호랑이는 좋아라 하며 그것을 잡고 하늘로 올라가던 중에 그만 도중에 줄이 끊어지고 말았고 결국 호랑이는 떨어져 죽고 말았습니다. 하늘에서 호랑이에게 내려준 동아줄은 썩은 동아줄이었고 약속을 지키지 않고 욕심만 가득했던 호랑이에게 내려진 천벌이었습니다. 이때 호랑이가 떨어져 죽으면서 흘러나온 피가 그곳에 있던 수수밭에 배어서 그 뒤로 수수가 붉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늘로 올라간 오누이는 오라버니가 해님, 동생은 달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동생이 밤을 무서워해서 결국 오누이는 서로 역할을 바꾸어 이번엔 여동생이 해님, 오라버니가 달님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엔 또다시 해님이 된 여동생은 낮에 사람들이 자신의 얼굴을 자꾸 올려다보는 게 부끄러웠습니다. 그래서 해님이 된 여동생은 빛을 눈부시게 많이 뿜어서 사람들이 자신을 똑바로 쳐다볼 수 없게 했으며 그렇게 해님 달님이 된 오누이는 오래오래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라는 옛부터 전해오는 이야기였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세계적으로 비슷한 모양새의 이야기가 여러 지역에서 시간 차이를 두고 존재하는 경우가 흔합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빨간 두건, 늑대와 7마리의 아기 염소와 같은 계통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빨간 두건에 대해서 진화생물학과 매우 유사한 방식으로 계통 추적을 했던 적이 있었는데 해당 조사에서 한국의 이야기와 관계가 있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에서는 옛부터 태명이나 아명을 지을 때 일반적으로 해님은 여자아이 이름으로 쓴 경우가 많았고 달님은 남자아이 이름으로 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동화에서 태양과 달의 관계가 형제 자매였던 경우는 생각보다 많았는데 북유럽 신화의 해와 달의 신이었던 솔과 마니가 남매로 등장합니다. 또한 고대 인도와 유럽의 신화를 그 기원으로 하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헬리오스와 셀레네 남매, 그리고 아폴론과 아르테미스 남매 등이 있고 일본 신화의 경우 아마테라스와 츠쿠요미도 있었습니다. 또한 오누이가 해와 달이 된다는 결말로 인해 그럼 그전까지 해와 달이 없었다는 것인가 하고 의문을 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 해와 달, 그리고 낮과 밤이 별개의 존재로 나오는 고대 신화나 구전설화는 의외로 많습니다. 그리스 신화에서도 해와 달의 신과 낮과 밤의 신이 구별되어 있었고 북유럽 신화에서도 솔과 마니 그리고 다그르와 노트가 각각 해와 달과 낮과 밤을 따로 관장하였습니다. 이처럼 옛날 사람들은 해와 달과 낮과 밤이 서로 별개였다고 보았습니다. 성경에서도 낮과 밤이 먼저 창조되고 해와 달이 그 이후에 창조되었다고 나오기도 했습니다. 엄밀히 따지면 해가 없어도 낮은 존재할 수 있고 달이 없어도 밤은 존재할 수 있다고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고대인들이 그렇게 생각한 것은 나름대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모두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어느샌가 세월에 찌들어 잊고 있던 전래 이야기 어떠셨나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봐주시면 다음에도 전래 이야기 시리즈를 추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